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많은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빚 탕감 정책이 드디어 시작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날짜부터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한국자산관리공사, 즉 캠코가 서민금융진흥원 신용보증재단과 함께 협약을 체결합니다. 이날을 시작으로 우리나라의 장기 연체 빚 정리 작업이 본격화됩니다. 그리고 불과 한 달 뒤인 시월부터 정부가 직접 장기 연체 채권을 매입합니다. 쉽게 말해 빚을 헐값에 사들여서 어려운 분들의 짐을 덜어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누가 가장 먼저 혜택을 받을까요? 바로 기초생활수급자 같은 취약계층입니다. 정부는 올해 연말까지 이분들의 빚을 완전히 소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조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천십팔 년 유월 이전에 발생한 빚이어야 합니다. 둘째, 칠 년 이상 장기 연체된 빚이어야 합니다. 셋째, 원금이 오천만 원 이하인 개인 채무자만 해당됩니다. 하지만 모두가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외국인의 경우는 영주권자, 결혼 이민자, 난민 인정자만 포함됩니다. 그리고 도박, 가상화폐, 유흥, 보험 사기 목적의 빚은 탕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럼 정부는 이 빚을 얼마에 사들일까요? 바로 매입가율, 쉽게 말해 할인율을 적용합니다. 연령, 연체 기간, 원금 크기에 따라 영 점 구이 퍼센트에서 십삼 점 사육 퍼센트까지 차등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칠십 세 이상 이십오 년 넘게 연체된 큰 빚은 원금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가격에 매입됩니다. 반대로 청년의 소액 채무는 십 퍼센트 이상 가격에 매입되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서 대부업계의 반발도 거셉니다. 너무 헐값이다, 손실이 크다는 주장인데요. 앞으로 협의 과정에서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중요한 일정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구월 십이일 캠코 등 기관 협약 체결, 시월 장기 연체 채권 매입 시작, 연말까지 기초생활수급자 빚 소각 완료, 이천이십육 년부터 일반 채무자 순차적 빚 조정 및 소각. 이번 정책은 칠 년 이상 빚을 갚지 못한 분들, 특히 어려운 형편의 분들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빚 때문에 고통받던 지난 세월 이제 끝이 보입니다. 다가오는 구월 십이일 그날이 바로 시작입니다. 이상 속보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